누가 복음 3장. 디베뉴 황제가 통치한 지 열다섯 해, 곧 빈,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로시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리비 이 두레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제사장으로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비엔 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제사함을 받게 하는 회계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고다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요한이 세례 받으러 나와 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대답하여 이르되, 옷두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세리들도 세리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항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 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장 마당을 정하게 하사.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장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또 그밖에 여러 가지로 권하여 백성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였으나, 분봉왕 헤롯은 그의 여동생 아내 헤로디아의 일과. 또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 그 위에 한 가지 악을 더하여 요한을 오게 가두니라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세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에 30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는 헬리오, 그 위는 마따시오, 그 위는 레위오, 그 위는 멜기오, 그 위는 얀나요, 그 위는 요셉이오, 그 위는 마따디아요. 그 위는 아모스요. 그 위는 나훔이요. 그 위는 에슬리요. 그 위는 낙게요. 그 위는 마아시요. 그 위는 마따디아요. 그 위는 서머인이요. 그 위는 요색이요. 그 위는 요다요. 그 위는 요아나니요. 그 위는 레사요. 그 위는 수르바베리오, 그 위는 스알디에리오그 위는 네리오, 그 위는 멜기오, 그 위는 아띠오, 그 위는 고삼이오, 그 위는 엘마담이오그 위에는 에르오, 그 위는 예수요, 그 위는 엘리아에서요, 그 위는 요림이요 그 위는 맞다시요. 그 위는 레위요. 그 위는 시므온이요. 그 위는 유다요. 그 위는 요셉이요. 그 위는 요남이요. 그 위는 엘리야김이요. 그 위는 멜레아요. 그 위는 맨나요그 위는 맞다다요. 그 위는 나단이요. 그 위는 다윗이요. 그 위는 이세요. 그 위는 오벳이요그 위는 보았어요. 그 위는 살몬이요. 그 위는 나손이요. 그 위는 아미나답이요. 그 위는 아니요. 그 위는 헤스론이요. 그 위는 베레스요. 그 위는 유다요. 그 위는 야곱이요. 그 위는 이삭이요. 그 위는 아브라함이요. 그 위는 데라요그 위는 나홀이요. 그 위는 수르기요. 그 위는 루요. 그 위는 벨레기요. 그 위는 헤버요그 위는 살라요. 그 위는 가인 아니요. 그 위는 아바사지. 아박사시요. 그 위는 샘이요. 그 위는 노아요. 그 위는 레메기요그 위는 무드셀라요. 그 위는 에녹이요. 그 위는 야레시요. 그 위는 마할 랄레리요. 그 위는 가이나니요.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니라.